안녕하세요, 핑크석기입니다. 자, 오늘 배틀은 A핑크핑크석기의 베이블레이드 기본 조합 초제트 레이어 시스템 8종류랑 맥시멈 가루다를 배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8년 여름에 금지 레이어 맥시멈 가루다가 금지되었습니다. 위닝발키리 6 리프트 오르빗 제트아킬레스 10 히트 서바이브 엠퍼러포르네우스 5 대거 루프 크래쉬라그나로크 4 턴 디스트로이대시 블러디롱기누스 11 언더 웨지 헬살라맨더 제로 리치 익스텐드 가이스트파브닐 제로 프루프 프릭션 마지막으로 에어나이트 더블오 범프 프릭션 명예베이 맥시멈 가루다 세븐 볼텍스 제타를 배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배틀 위닝발키리 맥시멈 가루다. 무한스핀 베이스타디움 토네이도 모드 3, 2, 1, go shoot! 버스트! 위닝발키리 버스트 피니시 2대0. 3, 2, 1, go shoot! 오, 오버 피니시. 맥시멈 가루다 오버 피니시 2대1.
맥시멈가루다 스핀 피니시 2대2. 3, 2, 1, go shoot! 동시 재경기. 3, 2, 1, go shoot! 맥시멈가루다 대 위닝발키리. 맥시멈가루다 스핀 피니시 3대2. 자, 두 번째 배틀 제트아킬레스 맥시멈가루다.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맥시멈가루다 1대0. 버스트! 제트아킬레스 버스트 피니시 2대1. 오, 오버 피니시. 제트아킬레스 오버 피니시 3대1. 세 번째 베이는 엠퍼러포르네우스 맥시멈가루다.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맥시멈가루다 1대0.
버스트! 엠퍼러포르네우스 버스트 피니시 2대1. 맥시멈 가루다 크래쉬, 아니, 스핀 피니시. 엠퍼러포르네우스 3대1. 네 번째 베이는 크래쉬 라그나로크 맥시멈 가루다. 오, 오버 피니시. 오. 크래쉬 라그나로크 1대0. 3, 2, 1, go, 슛! 오, 오버 피니시. 크래쉬 라그나로크 2대0. 3, 2, 1, go, 슛! 맥시멈 가루다 스핀 피니시 2대1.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맥시멈 가루다 2대2.
스핀 피니시. 크래쉬 라그나로크 3대1. 다섯 번째 베이는 블러디 롱기누스 맥시멈 가루다. 3, 2, 1, go shoot! 맥시멈 가루다 스핀 피니시 1대0. 3, 2, 1, go shoot! Burst! 바로 burst. 맥시멈 가루다, 블러디 롱기누스 burst finish 2대1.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맥시멈 가루다 2대2. 3, 2, 1, go. 슛미스 재경기. 3, 2, 1, go shoot! Burst! Burst finish. 블러디 롱기누스 4대2. 여섯 번째 베이는 헬살라맨더 맥시멈 가루다. 3, 2, 1, go shoot!
헬살라맨더 1대0. 3, 2, 1, go, 슛! 헬살라맨더 2대0. 스핀 피니시 2점. 3, 2, 1, go, 슛! 공시 재경기. 3, 2, 1, go, 슛! 슛미스 재경기. 3, 2, 1, go, 슛! 2대0. 스핀 피니시 맥시멈 가루다 2대1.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맥시멈 가루다 2대2. 3, 2, 1, go, 슛!
2대2. 맥시멈 가루다가 2점. 3, 2, 1, go, 슛! 오, 실패. 슈팅. 슛미스 재경기. 3, 2, 1, go, 슛! 오, 스핀 피니시, 스핀 피니시. 헬살라맨더 3대2. 일곱 번째 베이는 가이스트 파브닐 맥시멈 가루다. 3, 2, 1, go, 슛! 맥시멈 가루다 스핀 피니시 1대0. 3, 2, 1, 슛! 맥시멈 가루다 스핀 피니시 2대0. 재경기. 3, 2, 1, go, 슛! 2대0.
맥시멈가루다 스핀 피니시 3대0. 마지막 여덟 번째 베이는 에어나이트 맥시멈가루다. 3, 2, 1, go shoot! 오, 버스트! 에어나이트 버스트 피니시 2대0. 3, 2, 1, go shoot! 이번 슛미스 재경기. 슛이 빨랐어. 3, 2, 1, go shoot! 스핀 피니시. 에어나이트 3대 0으로 승리. 이제 오늘 배틀은 시즌3 베이 초제트 레이어 시스템 기본 조합 8개랑 맥시멈 가루다를 배틀을 했습니다. 예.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누르세요. 그리고 알람 설정과 댓글도 달아주세요. 예.